여러분, 미용실 가시죠? 미용실에 보통 왜 가시나요? 뭐 커트할 때도 있고 파마할 때도 있고 염색하러 가시기도 하고 특별한 날에 드라이도 하시잖아요. 오늘은 미용실에서 볼 수 있는 영어 단어들 같이 읽어보고 살펴볼게요. Hi everyone! 하니티처예요. 여러분, 저 오늘 뭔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맞아요. 저 머리 잘랐어요. <laughs> 그래서 저 오늘 미용실 다녀왔는데 미용실에 이렇게 딱 보면 가격표 적혀 있더라고요. 그 가격 각각 옆에 어떤 스타일을 하냐에 따라서 그거에 따른 가격이 적혀 있었는데 뭐 커트, 염색, 드라이, 또 파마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단어들 거의 다 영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미용실 가서 우리 영어 공부할 수 있게끔 미용실 속 단어들 한번 공부해 볼게요. 오늘 공부도 그럼 힘내서 시작해 봅시다. 우리 미용실 하면 딱 가자마자 가장 많이 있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우리 이거 뭐죠? 머리카락. 머리카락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는 hair입니다. 그래서 hair라고 많이 적혀 있어요. 뭐 미용실을 hair shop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보통 미용실 이름들에 땡땡 헤어라고 많이 적혀 있죠. 그래서 뭐뭐 헤어, 우리 머리카락을 자르거나 파마하거나 아니면 염색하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헤어라는 단어 꼭 쓰네요. 우리 헤어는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영어식 발음으로 하면 hair이니까 한번 적어볼게요. 해, 흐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H. 그 다음에 hair이니까 air. 같이 보시면 좋아요. 먼저 A에 해당하는 건 A, 그리고 er, er 하면 ER도 되고 IR도 되고 OR도 되고 UR도 돼요. 웬만한 거엔 다 er 하는 발음이 있네요. 우리 모음 플러스 R 편에서 우리 배웠어요. hair이라고 했을 땐 보통 IR을 씁니다. 그래서 HAIR, hair, hair 하면 머리카락이란 뜻이에요. 우리말로는 머리 자르러 간다 혹은 머리 염색한다 해서 머리, 머리카락 같은 의미로 많이 통용해서 쓰는데 영어에서는 머리 자른다고 해서 머리라는 표현에 head를 쓰면 요 머리통 댕강하는 아주 살벌한 표현이 돼요. 꼭 머리카락이라는 hair 정확한 표현 써주셔야 합니다. 따라해 볼게요. hair. 한 번 더. hair. 머리카락이란 뜻의 hair, hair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 머리 잘랐죠? 우리 머리 자를 때 다른 표현 커트 한다고 많이 하시죠? 커트도 영어 단어에서 왔어요. 자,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cut, 크. 크는 우리 두 개의 영어 단어 쓸 수 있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K, 그 다음에 C도 쓸 수 있어요. 우리 여기선 C로 시작하는 걸로 써볼게요. 그 다음에 cut, 어니까 어는 하나밖에 없죠? 어떤 거? U. 그리고 T, T. 뭐죠? T입니다. 그래서 cut는 C-U-T, cut. 이렇게 하네요. 우리 영어에서 cut하고 으 발음 마지막에 넣는 거 아니랬어요. 그래서 커를 세게 트를 먹듯이 cut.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cut는 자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머리 자르는 걸 커트한다, cut 이렇게 많이 씁니다. 따라해 볼게요. cut. 한 번 더. cut. 자르다라는 표현 cut라고 많이 하는 cut, cut 이네요. 자, 또 미용실 가면 많이 하시는 거 뽀글뽀글 파마죠. 파마 어디서 온 단어인가 했더니 영어에서 온 단어예요. 영어에서는 원래는 permanent wave 라는 표현인데요. 자, permanent, 요 어려운 단어 무슨 뜻이냐면 영구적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계속 안 바뀌고 오래 가는 거죠. 그 다음에 wave, 우리 머리에 웨이브 넣는다 그러죠? 그래서 물결 무늬를 우리 wave라고 합니다. 파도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혹은 뽀글뽀글도 이렇게 펴면 물결 무늬잖아요. 영구적으로 우리 물결 무늬를 머리에 넣는다라는 뜻에서 permanent wave를 쓰는데 여기서 이제 앞부분만 PERM만 따서 perm, 요게 바로 파마라는 표현의 기원이에요. 처음에 이 permanent wave라는 표현이 일본으로 넘어가서 일본식으로 파마난트 뭐 이런 식으로 읽겠죠? 거기서 왔기 때문에 파마가 되었어요. 하지만 영어로는 앞에 PERM 해서 P는 P, ER은 R, M은 음, perm 이라고 합니다. 파마는 영어로 뭐라고요? Perm. 따라 해볼까요? Perm. 한 번 더. Perm. 파마 아니고 perm. 그래서 요즘 미용실 가시면 옛날 일본식 파마라는 표현 대신에 펌이라고도 많이 쓰여 있어요. 이 PERM, perm에서 왔기 때문이에요. 자, 또 미용실 가서 할 수 있는 거 뭐죠? 머리가 하얗게 되면 우리 염색하시죠? 염색은 영어로 color입니다. 칼라, 색깔이라는 표현을 머리에 색깔 들인다라는 표현을 써서 칼라라고 많이 하는데 염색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이에요. Color, 우리 한번 영어로 바꿔 써볼까요? Color, 커, 커, 크니까 이번에도 K 아니고 C로 시작해 볼게요. 그 다음에 커, 어, 어인데 우리 어는 원래 U 많이 쓰죠. 근데 여기서는 O로 쓸게요. O에도 어 발음이 날 때가 상당히 많은데 이건 단어별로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call, 어 이니까 혀가 보이죠? 말지 않고 입천장에 댔어요. 그러면 call, 으, 으 발음 뭐죠? 리을이니까 L 써줄게요. 그죠? call 하면 C-O-L 되겠네요. 자, color, ler 해볼게요. ler, l로 시작하니까 L, ler, r이니까 우리 아까 r 발음 나는 거 ER 또는 UR 또는 OR, IR인데 여기는 OR 써줄게요. 그래서 color. 근데 여기서 또 하나 틀린 게 있어요. 뭘까요? 자, 이 가운데 L이 지금 두 개 적어줬는데 사실 L은 하나 있어도 앞에도 리을 받침, 뒤에도 리을 해서 리을이 두 번 있는 효과가 돼요. 그래서 L을 굳이 두 개 안 적고 하나만 적어줄게요. 그래서 C-O-L-O-R 하면은 color, 우리 칼라, 머리를 염색하다, 색깔로 물들이다 라는 표현까지 되겠네요. color, L도 들어가고 R도 들어가는 발음이기 때문에 혀가 바빠요. call 할 때 L은 혀가 입천장 위에 닿아야 되고요. color, er 할 때는 혀를 한껏 말아주셔야 돼요. color, 따라해 볼게요. color. 한 번 더, color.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게요. 우리 무슨 행사 있거나 잔치 있을 때 미용실 가서 머리 하실 때 있으시죠? 그럴 때 뭐 하시죠? 드라이 한다고 하잖아요. 우리 드라이는 원래 머리를 말리다란 표현인데 우리 마른 머리에서 이렇게 뭐 드라이어나 고데기 같은 걸로 스타일 잡아주는 걸 우리 드라이 한다고 보통 표현을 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영어로 적어보겠습니다. 드라이. 자, 드니까 어떻게? 드니까 D. 자, 라이. 우리말의 리을에 해당하는 건 두 가지예요. 어떤 거? 르, 인, L 발음, 그리고 R. R 발음도 우리 리을로 똑같이 표기하죠. 사실 드라이는 드라이 아니고 dry 해서 R 발음이 쓰여요. 그래서 라이 할 때 ry니까 R. 자, 마지막에 I, 요게 조금 어려운데요. 저는 Y를 쓸게요. Y는 E란 소리도 있고 I라는 소리가 있는데 이렇게 짧은 단어에선 보통 I라고 발음됩니다. 그래서 드라이는 D-R-Y, dry 이렇게 되네요. 왜 dry라고 안 하시고 dry, 시작을 U처럼 발음하세요 라고 하면 우리 R 연속자음 편에서 배웠어요. D와 R이 같이 나오면 이 D를 U 이렇게 발음해서 dry 이렇게 됩니다. 머리 같은 걸 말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따라 말해볼게요. dry, 한 번 더, dry. 좋습니다. 자, 원래 드라이 하다는 사실 영어로 정식으로 표현은 blow dry 하거나 blow out 이라는 표현을 좀 더 많이 써요. 사실 드라이 하러 갈게 해서 dry 하면 콩글리시입니다. 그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오늘 미용실에서 볼 수 있는 표현 5개 배워봤어요. 복습하면 머리카락이라는 뜻은 영어로 hair. 자, 그 다음 머리 자르는 거 커트는 어떻게? cut, C-U-T였죠. 자, 그 다음에 우리 파마는 영어로 perm 였어요. P-E-R-M, perm. 머리 염색하는 건요? 우리 칼라라는 단어 많이 쓰죠? color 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라이하다의 드라이는 영어로 dry, D-R-Y를 썼네요. 우리말에서 많이 쓰는 영어 단어를 실제 영어로 바꿔보면서 영어 단어 공부해봤네요. 자, 오늘 생활 속 영어 공부는 여기까지예요. 자, 미용실 가시면 한번 눈 크게 뜨고 hair, cut, dry, perm, color 이런 단어들 많이 찾아보시고 우리는 또 다른 생활 속 영어 공부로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Bye!